안녕하세요, 주빡입니다. 예, 오늘 하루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 SK하이닉스 같은 경우에 제가 여기서 장기 이평선 관련해서 설명을 드렸죠. 이렇게 흑산병이 나온 이후에 추가적인 하락이 나오지 않으려면 이 장기 이평선을 앞에서 저항 부근에서 좀 돌파가 나왔기 때문에 여기는 지지를 한번 받아줘야 된다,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3%대 오늘 종가 마감을 하고 오늘 좋은 그림을 일단은 만들어준 상황이에요. 제가 이 영상에서 설명을 드렸기 때문에 소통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영상에 대해서 확인을 해보셔도 좋고요. 제 영상 목록에 가서 보시면 요런 SK하이닉스 반도체 계절이 왔다. 지금 하락은 매수 기회인가? 요런 제목의 영상을 클릭해서 참고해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어떻게 설명을 드렸었냐면 다시 한번 설명해 드릴게요. 여기서 장기 이평선을 두드리고 지지, 의미 있는 구간을 지지받고 다시 한번 두드린 이후에 엔비디아 관련해서 좋은 상승이 나왔기 때문에 이런 갭 상승, 나스닥 관련해서 이때 갭상승이 나왔던 날이 나스닥이 급등이 나왔던 날일 거예요. 그 이후에 추가적인 상승이 나왔지만 18만 8천 의미 있는 구간을 다시 한번 돌파를 하지 못하고 이렇게 흑산병이 나왔어요. 흑산병이 나왔으나 여기 장기 이평선을 다시 한번 걸쳐놓고 마감을 했기 때문에 오늘 최소한 추가 하락이 나오지 않으려면 여기 위에서 종가 마감을 하거나 여기 위에서 좋은 움직임을 보여야 된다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역시나 오늘 좋은 그림이 나와줬어요. 우선은 일단은 하락을 멈추는 듯한 좀 긍정적인 시그널을 보내줬다. 하지만 방심을 하지 말아야 될 게, 여기서 추가적으로 만약에 엔비디아라든지 엔비디아 영향에 나스닥이 다시 한번 급락을 한다라고 하면 여기에서 이렇게 만들어놨던 의미 있는 캔들이 의미가 없어져요. 예? 이해가 되시나요? 예, 의미가 있던 라인이 의미가 없어지는 요런 캔들이 발생을 하지 않기를 저도 바라는 바이고요. 만약에 추가적으로 하락을 한다라고 하면 15만 6,200원. 여기는 웬만하면 이탈을 하지 않는 게 좋습니다. 왜냐면 이렇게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지지를 받고 상승이 나왔는데 여기처럼 돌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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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돌파를 하지 못하고 내려왔기 때문에 여기서 추락을 한다? 그러면 이 하락의 폭이 더 깊어질 수밖에 없습니다. 요런 그림이 추가적으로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주가는 내려올 수밖에 없겠죠. 그래서 하이닉스의 이런 움직임을 잘 살펴보셔야 될 것 같아요. 크게 뭐 라인을 그어드리지도 않았어요. 요 두 라인 가지고만 대응을 하셔도 충분하게 매수, 매도, 매수, 매도 충분하게 나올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지금 현재 박스권 앞에서도 설명을 드렸고, 여기서 또 다시 한번 뚫지 못하면 박스권 하단 다시 한번 때리러 올 수 있는 가능성이 높아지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을 잘 체크해 주셨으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리고 매매 동향 한번 살펴보게 되면 최근에 이제 외인은 지속적으로 일단 SK하이닉스 관련해서 매매를 하고는 있는데, 기관이라든지 이런 개인 이런 부분들은 사실상 크게 담지 못하고 있어요. 근데 하지만 이제 기관에서 조금 긍정적으로 봐야 될 부분들이 연기금에서 자금이 일단은 지속적으로 들어오고 있는 상황이다. 이런 부분들 때문에 조금은 SK하이닉스가 좀 긍정적인 시그널로 보여지고는 있으나 이런 부분들도 크게 방심을 하면 안 되겠죠. 아직은 확실하게 뚫고 이런 추세를 전환시켜주는 그림이 나오지 않고 있기 때문에 일단 방심을 하시면 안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삼성전자 역시 지금 수급적으로도 지금 많이 부담감을 가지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동일한 반도체 섹터에서 어떤 움직임을 보여줄지 좀 방심을 하지 않고 지켜봐야 될 것 같습니다. 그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도 제가 요 두 라인을 놓고 대응해보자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여기 63,000원 부근 여기서 하락이 발생한 이후에 추가적인 갭하락이 나왔으나 이렇게 양봉 마감을 해줬고, 이 양봉을 마감해준 이후에 최소 횡보 또는 상승이 나와줘야 추가적인 하락에 대한 방어를 할 수 있다 라고 설명을 드렸는데, 지금 일단 삼성전자 같은 경우에는 그림이 좋지 않아요. 일단 추가적인 하락이 나올 수도 있을 것 같은 그림이 보여지고요. 그리고 중요한 게, 무엇보다도 중요한 게 외인들의 자금, 계속 설명드렸는데 너무 많이 팔고 있어요. 연일. 이렇게 연일 팔게 되면 아무리 이제 뭐 개인이 방어를 한다 해도 한계가 있을 것이고, 기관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기관도 일정 구간에서는 매수가 들어왔으나 다시 한번 매도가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 그렇기 때문에 아직 삼성전자에 대한 매수 매수 관점은 아직까지도 아니다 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왜냐면 지속적으로 하락이 진행이 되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외인들의 자금이 하루속히 들어와 주길 바라는 바예요. 자, 외인들의 자금이 들어오지 못한다. 환율이 상승해서 환전하는 부분에 있어서 부담감을 가졌기 때문에 환전 이런 부담감의 우려로 환율이 상승을 하면 외인들의 자금이 들어올 수 없다. 이런 건 기본적인 공식이지만 지금 환율 같은 경우에는 많이 하락을 했죠. 앞전에 여기 물량에 요런 여기에 들어올 때 부분보다 환율이 지금은 많이 하락을 했어요. 많이 하락을 했고 그런 부분들에 대한 이슈는 아니라고 생각을 해요. 지금은 전쟁 리스크 이런 부분도 크게 작용을 하고 있고 금리 인하도 지금 강행을 하고 있는 추세인데, 이런 전쟁이 터지고 전쟁이 이제 석유 시설을 타격하느니 마느니 이런 부분들에 대한 석유 국제 유가가 급등을 하게 되면 아무래도 금리가 다시 한번 상승할 수도 있는 가능성을 없지 않아 배제할 수 없습니다. 그쵸? 그렇기 때문에 이런 부분들이 지금 전체적인 국내 증시 그리고 시장 상황을 지금 불안전하게 만드는 요소들, 그쵸? 지정학 리스크들이 아직은 완벽하게 해소가 되지 않았기 때문에 아무래도 조금 이런 큰 대형주들의 외인들의 자금이 활발하게 움직이지 못하는 모습, 그렇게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삼성전자 역시 그런 모습으로 주가의 영향이 고스란히 작용되지 않나 싶습니다. 자, 하루속히 전쟁이 좀 빨리 멈췄으면 좋겠고요. 그래야 죽는 사람, 아이고, 이런 얘기는 그만할게요. 이런 얘기는 그만하고, 아주 빨리 좀 전쟁이 멈추어서 좀 국내 증시 그리고 미 대선도 빨리 하루속히 지나서 증시에 대한 안정세, 이런 부분들이 조금 빨리 하루속히 해소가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빡이는 뭐 이렇게 대본이 있거나 뭐 편집자가 있거나 이런 부분들이 아니기 때문에 영상을 보시는데 아, 무슨 소리 하는 거지? 막 이렇게 어수선할 때도 많이 있을 거예요. 그런 부분들은 좀 이해를 해 주시고 제가 최대한 머릿속에 있는 것들을 여러분들에게 전달을 하는 과정 속에서 조금 어리숙하고 아직 시작한 지 얼마 안 됐기 때문에 이런 전달하는 부분에서 어리숙하고 좀 미흡할 수도 있겠지만 이런 부분은 좀 참고해서 그냥 들어주셨으면 좋겠어요. 이런 상황이구나, 아니면 요런 대응법을 전달해주고 있구나. 이런 식으로 좀 긍정적인 시점에서 바라봐 주시고요. 여러분들에게 좀 도움이 돼보려고 좀 노력을 하고 있는 중이기 때문에 좀 예쁘게 봐주셨으면 좋겠습니다. <laughs> 그래서 주말 동안에도 영상을 최대한 제작을 해서 여러분들에게 전달될 수 있는 부분은 전달될 수 있도록 노력을 해보고 있으니까요. 좀 점차 나아지겠죠? 그죠? 나아질 것 같아요. 많이 하고 많이 하다, 많이 찍고 많이 올려드리다 보면은 저도 좀 어느 정도 유튜브로 전달시켜드리는 이런 부분들이 좀 많이 레벨업이 될 것 같다라고 생각이 됩니다. 그래서 주빡이도 많이 노력을 할 테니까요. 여러분들이 텔레그램 그리고 소통방 많이 참여해 주셔가지고 주빡이에게 힘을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자, 주말들 잘 보내시고요. 저녁 식사 맛있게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상 주빡이었습니다.